두메부추 밭을 조성해 놓은 곳인데 두메부추가 거의 안 보입니다. 자세히 봐야 보여요. 이렇게요. 그런데 이게 많이 컸었는데 작년 여름서부터 이 복숭아 나무가 급격히 크다 보니까 그늘이 많이 져서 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 복숭아 나무는 전지를 지금 해 놓은 상태고 요거는 아직 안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오늘 가을 접목도, 아니, 겨울 접목도 해볼 겸 오늘 좀 자를 겁니다. 근데 오늘 할 얘기는 두메부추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옮겨 심는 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두메부추부터 캐보겠습니다. 그늘이 너무 져서 옮겨 심지 않으면 다 죽을 것 같아서 오늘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퇴비도 많이 줘놨었는데도 거의 그늘지니까 그늘에는 장사 없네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뿌리 나누기 해서 또 심어도 됩니다. 이게 이렇게 뿌리를 나눠서 이렇게 심어도 됩니다. 이게 2년 된 건데 이렇게 많이 분할됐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나눠서 뭐 조각조각 나눠도 상관은 없습니다. 나눠서 심어도 됩니다. 이렇게 한 뿌리였었는데 이렇게 나눠 갖고 이렇게 심어줘도 됩니다.
이렇게 심어주고 난 뒤에 뭐 가위나 뭐 전지가위 같은 걸 나가서 이렇게 좀 잘라 주시면 됩니다. 이건 필히 잘라 주셔야 이제 봄에 강하게 싹이 올라올 겁니다. 이렇게 심어주면 되겠습니다. 두메부추는 영양가가 많다고 하죠. 그리고 그 두메부추는 그 옛날서부터 두메산골에 난다고 해서 두메부추라 했는데, 저는 일반 부추, 영양부추라든지 또 일반 부추 같은 거 많이 여기 심어 놨는데 그거보다 두메부추가 참 맛있습니다. 두메부추는 좀 굵직하고 그래서 저는 라면 끓여 먹거나 뭐 할 적에 많이 넣어서 먹거든요. 그래서 이 두메부추는 참 맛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두메부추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초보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